반갑습니다. 주식장터 송필호입니다. 오늘이 10월 6일입니다. 일요일 방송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10월 둘째 주죠. 이렇게 이번 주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종목 세 종목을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이번 주에도 부자 되시라는 얘기를 해 드립니다. 그러면 자, 이번 주 일정부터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자고요. 이번 주 이제 일정을 보면은 월요일까지 중국 증시는 시장을 합니다. 중국은 국경절 연휴가 10월 1일부터 이제 7일까지면은 이번 주 이제 월요일 내일까지 중국 증시는 시장한다는 얘기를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화요일날 있죠. 화요일날 삼성전자 3분기 실적 발표가 있죠. 지금 삼성전자 3분기 실적 예상치는 11조 2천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삼성전자 실적이 계속 하향 조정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전문가들이 삼성전자가 이제 뭐 당연히 예상치 11조 2천억은 실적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전망을 하면서 삼성전자가 10조 이상만 실적이 나오면은 그래도 양호한 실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삼성전자 실적이 제가 보면 10조 이상 과연 나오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계속 요즘에 지속적으로 분석을 해드렸죠. 삼성전자를 궁금하신 분들, 반도체가 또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 바로 앞에 영상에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삼성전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참고를 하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그러니까 이번 주 삼성전자 실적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가이던스를 제시할랑가 모르겠네요. 가이던스를 제시하면 가이던스를 우리가 잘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오후에 LG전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LG전자는 예상치 정도 실적이 나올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이게 이제 이번 주부터는 우리나라 3분기 실적 시즌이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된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번 보면은 이제 또 중요한 일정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요일 날은 이제 FOMC 회의록이 좀 발표되네요. FOMC 회의록이 발표되고, 수요일 날은 우리 시장은 이제 한글날이기 때문에 시장한다는 이야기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목요일 날 미국에서는 CPI가 발표되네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최근에 그런 이야기를 하죠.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경제지표가 이제 CPI가 물가지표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를 해드리죠. 우리가 한 달 전만 해도 미국에서 물가지표가 상당히 중요했죠. 근데 최근에 이제 미국의 물가는 꺾이고 있다고 사람들이 지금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CPI 같은, 그다음에 PCE 같은 물가지표가 시장에 그렇게 미치는 영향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이번에도 미국의 9월 CPI가 헤드라인 같은 경우도 2.5에서 2.3 정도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근원 CPI도 3.2에서 3.2 정도로 안정을 찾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날, 아니, 목요일날이죠. 목요일날 테슬라가 로봇데이가 이제 진행되죠. 이 테슬라 로봇데이에서는 지금 세 가지가 지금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발표될 것이 이제 테슬라의 FSD, 이게 테슬라의 안전자율주행 소프트웨어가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되죠. FSD가 발표될 것이고, 그다음에 테슬라 로보택시가 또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테슬라의 로봇이라 쓰는 옵티머스가 또 업그레이드 버전이 발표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요일날, 목요일날이죠. 목요일날 테슬라 로봇데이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이제 미국도 이제 목요일부터 실적 발표가 시작되네요. 도미노 피자, 델타 항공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화요일날은 이제 금융기관들의 실적 발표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금요일날 상당히 중요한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이벤트가 있냐면은 이제 우리나라 한국은행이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리죠. 최근에 12번인가요? 13번인가 12번 정도 한국은행이 우리나라 기준금리를 3.5%로 동결을 해와 있죠. 이번에 한국은행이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3.5에서 3.25%로 인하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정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고 이번 주 투자 전략을 수립하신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 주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아직까지 좀 결정이 안 됐죠. 민주당에서 금투세의 문제를 좀 결정을 해준 것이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특히 이제 금투세가 해결되면은 이번 주부터 좀 시장이 좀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특히 금융투자소득세는 외국인하고 기관하고는 전혀 무관하죠. 이 금융투자소득세는 일반 투자가들하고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고 일반 투자가들의 이제 관계된 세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금융투자소득세가 민주당에서 폐지를 하냐 유예를 하냐에 따라서 이제 일반 투자가들의 투자 심리가 달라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금융투자소득세가 만약에 폐지가 된다면 개인 투자가들이 선호하는 시장, 코스닥 시장이 이번 주에는 상당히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 않냐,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자, 금융투자소득세가 자, 폐지나 유예가 되면은 거래시장보다 코스닥 시장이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특히 이번 주에는 이제 바이오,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관련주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두 번째는 자율주행 관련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로봇 관련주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 주 시장 이야기를 이제 간단하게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종목들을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주말에 이제 미국 증시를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면 주말 미국 증시는 상당히 세게 올랐습니다. 자, 미국 증시에서는 가장 중요한 경제 지표가 고용지표다 그랬죠. 9월 달 고용보고서가 발표됐죠. 그런데 이 고용보고서를 보면은 비농업 분야 취업자 수가 25만 4천 명으로 예상치를 거의 10만 명 정도 상회를 했죠. 지금 미국의 고용시장이 엄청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미국의 실업률도 9월 실업률도 8월 달에 8.2에서 8.1로 하향 조정이 됐죠. 이와 같이 이제 비농업 분야 취업자 수가 급증을 했고, 그 다음에 실업률도 하향 조정, 실업률도 둔화되면서 미국 고용시장이 튼튼하다. 그러면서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감이 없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미국의 3대 지수가 강한 상승세를 보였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잠깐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9월 달에는 개미들이 시장을 많이 떠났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나라 지난 9월까지 시장이 너무 안 좋았죠. 그러면서 증시를 떠난 개미들, 그러면서 9월 달에 거래대금 회전율 연중 최저치를 경신했다는 얘기죠. 그런데 10월 달부터는 다시 주식시장에 뭉칫돈이 몰려들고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이제 10월 달부터는 지금 최근에 고객예탁금이 크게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신용도 이제 바닥을 찍었죠. 신용이 바닥을 찍다가 최근에 이제 신용도 서서히 살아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고객예탁금이 최근 한 일주일 사이에 한 4조 이상 크게 늘었죠. 크게 늘었죠. 이와 같이 고객예탁금 크게 늘어난 이유가 뭐냐면요. 최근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금투세가 폐지되거나 유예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시중에 이제 유동자금들이 주식시장으로 빠르게 빠르게 지금 흡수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이와 같이 이제 금투세를 폐지하거나 유예를 시키면은 제가 보면 코스닥 시장은 상당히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보도록 할까요? 이제 우리가 보면 이번 주 한번 시장의 좀 전망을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고객예탁금이 56조까지 늘어났다는 얘기죠. 금융투자 소세가 폐지가 되면은 증시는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3분기 기업들의 실적이 하향 조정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실적이 늘어난 종목들을 좀 누가 요약하는 그런 데이터가 있어가지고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것도 한번 캡처, 사진 한번 찍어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경기 침체에서도 금리 인하 수혜주 기대할 만한, 그 다음에 이제 3분기 실적이 좋아질 기업들을 이렇게 몇 종목을 뽑아놨네요. 그 중에 이제 대한해운이 좋아진다는 이야기, 그다음에 파라다이스 좋아진다. 3분기 실적. 롯데렌탈 여러분들 좋아지고, 두산 테스나가 실적이 좋아진다 그랬네요. 지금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도 전반적으로 안 좋은데 두산 테스나 같은 경우는 원래 삼성전자 이미지 센서 칩 테스트를 하죠. 근데 최근 차량용 반도체 테스트 물량이 늘어나면서 두산 테스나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좋아진다는 얘기죠. 여러분 대주전자 자료 제가 어제도 자세히 설명해 줬죠. 대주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실리콘 음극재를 만든다 그랬죠. 2차전지 소재 쪽 다 실적이 안 좋은데 제가 이제 대주전자 같은 실리콘 음극재 관련주하고 CNT 도전재 관련주들은 실적이 좋다 그랬죠. 여기도 대주전자가 나와 있네요. 대주전자 실적이 좋아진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더전비전, 그 다음에 서진시스템, 하나머티리얼즈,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는 그래도 실적이 좀 괜찮아진다는 얘기네요. 그래도 삼성전자도 잘 나온다는 얘기죠. 대한항공, 그 다음에 금호타이어, ISC가 들어가 있죠. 여러분들한테 제가 최근 반도체 관련주 사신다면 ISC 계속 사시라 그랬죠. ISC 계속 사시면 된다. 이게 3분기부터 실적 좋아진다는 얘기죠. 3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지니까 ISC도 포함됐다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보면은 이제 이 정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섹터는 제가 보면은 바이오 섹터 관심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바이오 섹터는 계속 좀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최근에 이제 주말 시장에서 바이오 관련주가 강세를 보인 주가 그거죠. 자, 유한양행의 오스코텍이 폐암 치료제 약가를 결정했다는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HLB가 PDA, 그러니까 FDA로부터 이제 간암 치료제 임상병원 실사 일정이 확정됐다는 얘기죠. 10월 말부터 11월 중순까지요. 그러면 이제 HLB 관련주들이 또 주가가 또 움직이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나라 바이오 관련주가 강했던 이유가 있죠. 이탈리아에서 열리는 세계 제약바이오 전시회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한 70개 국가가, 아니 70개 제약사가 그 이탈리아 세계 제약바이오 전시회에 참석한다는 것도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미국의 이제 생물보안법 오해가 좀 해소됐죠. 중국 언론들이 최근에 오보를 했죠. 그다음에 이제 비만 치료제가 10월 15일 날 우리나라 위고비가 출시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제가 보면은 바이오 관련주는 최근 충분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4분기 주도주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금융투자세대 이제 유예도 아까 말한 이제 민주당에서 결정을 하겠죠. 바이오계는 호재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자율주행 관련주는 최근 현대차도 자율주행 쪽에 협력을 강한다 그런 이야기가 나왔죠. 주말에 이런 뉴스들이 나왔죠. 구글의 자회사 에이모하고 자율주행 자동차를 이제 전기차를 현대차가 만들어서 납품한다는 얘기죠. 파운드리 해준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또 협력을 강한다는 얘기죠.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10월 10일 날 테슬라 로보데이가 개최된다. 거기서 FSD, 로보택시, 로봇에 대해서 발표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미중 간의 갈등이 이제 진행되면서 2027년부터 미국의 중국산 소프트웨어하고 하드웨어, 이렇게 자동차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하고 하드웨어 사용 금지시킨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자율주행 시대가 빨리 도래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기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주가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는 삼성전자가 로봇 출시가 지금 임박해 있죠. 10월 중에 웨어러블 로봇 보핏이 출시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 다음에 올해 안에 가정용 인공지능 로봇 볼리가 출시될 가능성이 있고, 내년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출시될 가능성이 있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10월 10일 날 옵티머스 테슬라 로봇 새로운 비전이 기대되고 있고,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에 대한 투자가 계속 확대되고 있는 것도 로봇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주에 한번 사볼 만한 종목, 매수할 만한 종목 한번 세 종목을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바이오 쪽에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가져본다면은, 이제 바이오 쪽 관련주들이 이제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주가가 계속 한번 4분기에도 상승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이오 쪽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접근해 볼 만한 종목 하나 소개해 주면요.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이라는 종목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네요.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이라는 종목이죠. 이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이라는 종목은 최근에 이제 조정을 받고 다시 21선을 지지선 내가지고 상승세로 좀 전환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하는 회사냐면요. 이 종목은 여러분들 이 내시경을 하죠. 이 내시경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가끔 출혈이 발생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 출혈이 발생하면은 그 지혈제를 만드는 회사고, 그다음에 미리 출혈을 방지할 수 있는 지혈제를 만들죠. 그래서 세계적인 이제 의료기기 업체하고 글로벌 업체 판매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실적이 빠르게 개선되고 있고요. 그 지혈제를 앞으로 이제 대장 내시경까지 적용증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4분기에 FDA 승인 가능성도 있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면은 외국인 투자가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최근에 수급을 보면은 이 종목은 지금 외국인 투자가들이 매수가 상당히 들어오죠. 지난주 금요일 날도 10만 주 정도 샀고 4만 주, 3만 주 기관애들도 계속 사죠. 기관에도 3만 주, 16,000주 정도 사죠.
약간 제 쌍끌이 매수가 좀 미입되고 있고 최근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넥스트바이오메디칼 한번 더 이번 주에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손절 라인은 한 4만원 정도 잡고 접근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제가 보면 전고점 돌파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넥스트바이오메디칼 한번 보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 쪽에 좀 움직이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죠. 자율주행 쪽에서는 최근에 대장주 역할을 한 것이 프론티어하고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죠. 그 중에 이제 최근 탄력적으로 움직인 종목이 하나 있더라고요. 자율주행 쪽에서 에스트래픽이라는 종목이 있죠. 최근에 급등했다가 최근 20일까지 조정받았더라고요. 크게 조정받았죠. 얘가 급등한 것은 자율주행 관련주로 좀 급등을 했다가 지금은 약간 조정을 받았죠. 이제 10월 10일 날 테슬라가 로보택시 이제 발표를 앞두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엑스트래픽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한번 관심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엑스트래픽 같은 경우는 이제 손절 라인을 4,600원 정도 보시면 되겠죠. 엑스트래픽, 여러분들 엑스트래픽 4,600원 정도 손절 라인 보시고 한번 접근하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가지면 로봇 관련 중에 로봇도 다음 주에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그랬죠. 유일로보틱스 한번 관심 가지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로봇 관련 중에서 가장 탄탄하게 움직이죠. 얘는 최근에 이제 나왔던 뉴스가 그거죠. SK 온, 이렇게 SK 온, SK그룹의 배터리 회사죠. 최근 2대 주주로 얘가 3자 배정으로 지분을 획득했죠. 이 지분을 보면은 이제 2대 주주가 됐죠. 13% 정도? 13% 정도 확보했는가요? 한번 볼까요? 최근에 보면은 SK 이제 미국의 그 온 자회사가 13.47% 정도 지분을 확대했네요. 지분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SK에서도 지분을 추가 확대할 가능성도 있고, 최근 SK온에서 지금 수주가 급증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 다음 주에 배터리 관련주가 움직이면 유일로보틱스도 주가가 한번 탄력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은 손절라인 34,000원 정도, 34,000원 정도 보시고 접근하셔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 이제 이번 주에도 운수 대통하시고 부자 되시라는 얘기를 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